영진전문대학교 SK실트론반에 뽑힌 학생들은 27일 이 대학교 교수회관 3층 세미나실에서 하계 인턴십 발대식을 가졌습니다. SK실트론과 영진전문대학교가 지난 21일 체결한 주문식 교육협약으로 신재생에너지 전기 계열에 이 회사 협약반이 탄생했고, 이번 하계방학을 맞이해 이 반은 SK실트론 현장에서 인턴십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. 이정우 신재생에너지 전기계열 부장은 마치 자식을 떠나보내듯 학생들에게 출근 시간 잘 지키고 인사 잘하기 등 여러 가지를 당부하며 인턴 학생으로서의 마음가짐을 강조했습니다. 또한 우리 계열은 2005년에도 실트론과 협약을 체결했고 주문식 교육을 진행한 결과 3년간 25명이 취업했다며 당시 취업 선배들이 회사에 입사한 후 회사의 만족도가 높았고 이것이 계기가 되어 이번에 다시 한번 우리에게 취업의 길이 열렸다고 말했습니다. SK실트론반은 신재생에너지 전기계열 2학년 학생 중에 희망자를 받아 이 회사 인적성 시험을 통과한 학생들을 선발했습니다. 이들은 이달 30일부터 7월 29일까지 매일 대학에서 7시에 버스로 출발, 오후 5시 반까지 인턴십에 참여하며 실리콘 웨이퍼 제조 분야 자동화 전문가로 성장합니다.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.